23성 이상 템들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빛나요. 자, 27성 갑니다. 뭐야 씨발 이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변했어요. 잠깐만, 이젠 뭐야, 왜 이렇게 변했어? 자, 성공하면 어떻게, 이게 왜 이래? 강화 연출이네. 뭐야, 그냥 실패할 때는 저런 게 안 뜨나봐. 오, 잠깐만, 이러면 성공하거나 터졌다는 거잖아. <laughs> 그리고 스킬 사용 중 메소 explosion을 사용할 수 없던 현상이 수정된다. 이 말이 좀 씹혔다는 거야, 메이기. 자, 우선 여기서 이제 바뀐 거 한번 좀 봅시다. 안매 타수부터 한번 제대로 재볼게요. 타수 이제 다 똑같이 맞춰놨다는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쳐볼게요. 67에서 68로 통일시킨 느낌. 이렇게 치니까 좀 달라 보이죠? 잠깐, 이게 통일된 것 같아, 속도가. 26회, 45회. 이게, 잠깐만. 45 더하기 26 하면은 71회인데? 그러네. 70 나오네, 이젠. 그냥 70에서 72가 평균으로 된 듯? 안매 편차를 없앴다? 잠깐만. 연막이 120초가 되고 극딜이 120초면 재사용이 필요가 없어지는데? 연막이? 30초야? 근데 얘 쿨을 또 30초로 이렇게, 이거 어려워졌다. 섀도어, 멸기참 60초, 소불 60초. 자, 멸기참이 120초지. 얼닥사 120초, 연막탄 120초. 우선 제가 하나 장담할 수 있는 건, 동석이 형 컨티 샀어요? 컨티는 안 쓸 것 같아 이제 아예.
여기까지는 이젠 알겠는데 이러면은 재사용도 이게 돼버려. 그리고 얘가 지속이 20초로 바뀌었고 약간 딜 구조가 이게 이렇게 될 것 같은데? 뭔가? 되게 이상한데 이러면? 여기서 재사용이 터지면 극딜에 연막까지 넣고. 어렵다. 결론으로는 지금 이젠 시드링이 쿨 타임이 120초로 바뀌었어요. 얘네가 이젠 쿨이 120초가 됨. 그래서 리레가 옛날에는 5렙 기준으로 180초 중 20초 지속이었는데 이젠 120초 중 20초 지속으로 바뀌는 거야. 이게 이젠 정배가 돼버렸어요. 둘 다 이젠 120초여가지고 이렇게 딱딱 맞춰서 갈 수가 있어. 그리고 이젠 확실히 섀도어 체급이 올라가는 건 연막탄 크뎀 20%, 22%가 극딜 30초 기준 진짜 미친 시너지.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. 플러스 120초마다 bind를 약간 요런 느낌.